도저히 안 되겠다. 더욱더 이재명 대표 체제가 공고히 되고 지난번 이재명 대표 영장이 기각됐지 않습니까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영장 심사 때. 그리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뭐 말로는 뭐 저 민주당이 잘한 게 아니라 저 윤석열 정부의 또 정치 세력의 그 실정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라고 말은 하지만 뭐 우쭈라고 별 큰 문제도 의식도 못 느끼고 있고
예. 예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X라는 말들을 쉽게 할 정도 아닙니까? 예, 그러니까 뭐 도저히 뜯어 고칠 수가 고쳐서 쓸 수 있는 정당이 아니다.
네.
이런 걸 새삼 확인하면서 어쩔 수 없다. 제가 무슨 좀 뭐 그럴 힘이 있고 그런 세력화가 돼서 정말 일전불세하고 한번 뜯어 고칠 수 있다면 해보겠는데 뭐 도저히 뭐 힘으로는 역부족이고 그래서 제가 나와야 되겠다.
예. 예.
개딸 등 이재명 사당과의 결별이다.
예.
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쩌겠나 중이 떠나야지 패배감도 좀 느끼셨을 것 같고요.
네.
그런 얘기들을 좀 하더라고요. 특히 민주당 내에 있는 초선 의원들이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탈당의 명분이 없다. 국회의장 꿈 깨시라. 뭐 이런 비판까지 나중에 들으셨는데 다시 그 시점 돌아가도 탈당 택하시는 건 확고하세요?
그러면요.
예.
아니, 탈당한 명분을 제가 국회의장을 내세운 적이 없습니다.
예.
국회의장은 제 정치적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꿈이라고 했죠.
예.
당연히 5선 국회의원이고 지금 한 번만 더 되면 6선이고 그럼 국회의장 후보이거든요.
예, 예.
당연히 국회의원들이면 그 국회의장이 되고자 하는 건 로망 아니에요? 그건 뭐 다 자연스러운 모습인데 왜 그걸 탓하나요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탈당은 이재명 사당, 개딸당으로 전락했고 이것을 다시 민주당으로 뜯어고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더 고착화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이거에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다.
예.
더 쏟는다는 건 무용한 것이고 무의다. 저도 제 인생이 아깝고 제 에너지가 아까운데 왜 여기다가 저기 가치 없는 일에 투자합니까? 그런 거고 어떤 분들은 또 뭐 국회의장 되려고 탈당했다고 그러는데 국회의장 되려고 하면 손신길이 민주당에서 온실 속에 있으면서 이재명 대표 그 주류 아닙니까? 그쪽 당권파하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잘 지내면서 하면 게 더 손쉽죠.
네네.
그게 제가 뭐 굳이 뭐 이재명 대표 쪽하고 척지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?
예, 예.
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 더불어민주당이 개인 사당이 돼서는 안 되고 개딸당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바로잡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고 도저히 안 돼서 도저히 손댈 수가 없어서
네. 예. 네.
이 더불어민주당과 결별을 한 건데 제가 결별한 상대는 개딸당이고 이재명 사당입니다.
예. 예. 더 이상 고쳐 쓸 수가 없더라 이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
근데 저 의장이 되려고 탈당했다고 하는 그 얘기를 하면 일당 되기를 포기했나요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국민의힘이 일당 될 것으로 생각합니까?
예.
난 좀 논리가 좀 이해가 잘 안 돼요. 아무리 생각해도.
그렇습니다. 의원님께서 탈당하신 뒤에 그 지역구의 뭐 시민 의원들도 중간 탈당을 좀 하고 있는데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지방 의원들까지 탈당할 만큼 아직 그 정도까지는 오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지역에는 좀 적지 않은 변수가 될 거라고 보시는지.